아유, 럭키 기분 좋아. 캠핑카는 살 때 웃고 탈 때 웃는다는 말이 있어요. 아직은 웃고 있네요. 솔로 캠핑할 때는 도시락을 싸와요. 노동을 줄이고 자연 샤워 시간을 많이 갖고 싶어서요. 간단하게 싸웁니다. 이 꽃을 보려고요. 채교? 눈에 안 들어와요. 저녁 먹고 자야죠. 럭키도 잘 때는 캠핑카 안으로 들어왔어요. 아유, 순한 녀석. 밤에 오줌도 안 싸고 잘도 잡니다. 벌써 내년이 기다려지네요. 이 꽃비 맞으며 하는 캠핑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